횡성의 치악산 둘레길을 걸어봅니다. 치악산 둘레길 3코스 수레넘이길의 끝점에 태종대가 있습니다. 태종대, 이곳은 원래 주필대라고 했습니다. 조선의 3대 임금인 태종이 그의 스승이었던 운곡 원천석 선생을 찾아왔다가 그를 기다린 곳이 바로 태종대입니다. 그 태종대에서 태종은 운곡을 기다렸으나 끝내 나타나지 않았고 근처 계곡의 냇가에서 빨래라는 노파에게 운곡에 가는 방향을 물어봤으나 운곡이 이른 대로 반대 방향을 노파는 가르쳤습니다.
태종이 주필대에서 운곡을 기다렸으나 나타나지 않았고 가지고 간 예물과 더불어 태종 자신의 강권한 뜻을 운곡에게 전해달라는 말을 노파에게 남기고 태종은 떠나갑니다. 이후 노파는 임금을 속였다는 죄책감에 괴로워하다가 노구소에 몸을 던져 세상을 등지고 맙니다. 이후 마을 사람들은 노구소 맞은편에 노구사란 사당을 지어 매년 10월 21일 노구제례를 지낸다고 합니다. 태종대에 이어서 둘레길 4코스가 이 노구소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가을 한번 시간을 내서 치악산 둘레길 제3코스와 4코스 길을 걸어보시면서 강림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